오구, 오구, 어구 잘해. 어구 잘해. 아이고 잘해. 별하야. 거기는 거꾸로. 어떻게 소리내? 또 해봐. 후후 해봐. 어. 후, 후, 또 해봐. 그렇게 아니잖아. 반대로. 멍멍 있어. 반대로 해야지, 반대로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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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안 나? 별하야. 후 해봐. 후, 후. 어, 해봐, 얼른. 어, 한다. 어, 후. 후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. 어이구, 잘. 어이구. <laughs> 아이고, 잘한다, 우리 애기. 박수! 박수! 그렇게는 안 돼. 반대로. 어. 응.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아이, 잘한다. 아이, 잘한다.